안녕하십니까. 오늘 강의는 풍수지리에서 그 도구로 사용하는 것 중에 제가 중요하다 생각하는 나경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조금 좀 딱딱할 수가 있는데요. 어떤 지리학을 공부하는데 좀 기초가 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딱딱하더라도 좀 참고 재미있게 공부하시다 보면 지리학 공부하는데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겠습니다. 나경 그러면요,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우리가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지금 나경은 우리 흔히 패철이라고도 말을 하고 허리에 차고 다닌다고 해가지고 윤도 아니면 새라고도 그럽니다. 근데 이렇게 나경, 패철, 윤도, 쇠 이렇게 여러 가지 말이 많은데요. 나경이라는 거는 쉽게 생각하면 나침판입니다. 우리가 나침판 그러면 동서남북 방향을 나타내는 거죠. 근데 우리 나경이라는 거는 우리 예전에 조상들이 나침판과 같이 동서남북 대신 어떤 한자로 방위를 나타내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쉽게 이해가 되실 겁니다. 그럼 지금 보시는 거 나경의 기본적인 도안을 그려놓은 것입니다. 지금 보시면 나경이라는 거는 가장 중요한 부분은 나침판의 역할을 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이 가운데 있는 나침판이 가장 중요한 거고, 조금 전에 보신 것 같이 나경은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죠. 이 여러 가지 종류 중에 종류가 있는데 이 종류를 구분하는 거는요, 지금 보시면 이 나경에 나침판이 있고 지금 글자에 보면 써져 있죠. 지금 여기서부터 이렇게 써져 있는데 이렇게 이 부분을 저희가 나경의 1층, 두 번째는 2층, 그 다음에 3층, 4층, 5층, 6층, 7층, 8층, 9층. 이렇게 보셨을 때 이 나경은 몇 층입니까? 9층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나경을 9층 나경 그럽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경의 이름이라는 거는 이 층수로 해가지고 우리가 기본적으로 작게 갖고 다니는 나경은 제가 통상 5층 나경이 있고, 그리고 가장 기본으로 쓰인 나경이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이 9층 나경을 가장 기본으로 쓰고, 제가 18층, 32층 여러 층이 있는데요. 이 나경의 원리만 아시게 된다 그러면 층이 많든 작든 상관없이 제가 자유스럽게 쓰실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거는 나경에 보시면 글자가 여러 글자, 제가 보면 한자도 어려운 한자들이 많이 쓰였다고 생각하는데요. 이 나경에는 총 30자의 어떤 글자가 써져 있는 겁니다. 지금 보시면 우리가 12지지라 해서 동물의 띠를 나타내는 자축, 인묘, 진사, 오미, 신유, 수뢰 이 12자, 십간이라 해가지고 갑을병정, 무기, 경신, 임계 10자와 건곤, 간선, 금, 수, 목, 화 해가지고 총 30자의 글자가 이 안에서 어떤 원리로 인해서 여러 가지가 나타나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경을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제가 주로 쓰고 있는 24자만 공부하시게 된다 그러면 이게 어렵지 않게 나경을 이용해서 지리학을 공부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나경이란 거 방금 보셨던 여러 가지 나경 중에 가장 중요한 부분은 나경의 사층이 되겠습니다. 사층에 있는 부분의 글자를 한번 보시면요. 지금과 같이 임자, 계축, 간인, 간묘 해가지고 간묘 이렇게 총 12자입니다. 12자. 12자고 이 부분을 또 세분한다면 두 자씩 붙어있죠. 그 다음에 한자 한자씩 띄다 보면 나경은 총 24방위를 나타내고 이렇게 부부끼리 음과 양 이렇게 해가지고 부부끼리 두 자씩 묶어가지고 제가 12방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럼 이거를 제가 잘 아시는 동서남북으로 표시하게 된다 그러면 어떻습니까? 임자를 제가 북쪽이라 그럽니다. 북쪽. 그리고 남쪽을 뭐라 그럽니까? 병오. 동쪽을 간묘, 그리고 서쪽을 경유라고 그럽니다. 근데 이 방위를 우리가 북북동, 동동북으로 하지 않고 이렇게 임자, 계축, 간이나 그러고, 이제부터 이제 공부하실 때 북쪽을 보시라 그러면 뭐라 그랬습니까? 이게 임자 방위를 봐라. 임자 방위가 북쪽, 남쪽은 무슨 방위입니까? 병오, 동쪽은 간묘, 그리고 서쪽은 경유, 동동북은 간인, 이렇게 동서남북을 한자로 표시됐다고 생각하시면 쉽게 이해가 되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나경이라는 건 어떻습니까? 이렇게 두 자, 두 자씩 끊어서 읽는데 이 임자를 예로 든다 그러면 임자의 첫 번째 자는 임, 임이란 자는 제가 천간자 그럽니다. 천간자. 그리고 자라는 거는 제가 지지자 그럽니다. 지지자. 그렇지. 나경의 24자는 이렇게 천간자와 지지자가 두 개 쌍이 돼가지고 이렇게 두 자씩 두 자씩 가지고 임자, 계축, 간인, 간묘, 을진, 손사, 병오, 정미, 곤신, 경유, 신술, 건해 이렇게 두 자씩 있게 되겠습니다. 이제 어르신들이 쉽게 공부하시라고 제가 이제 한글로 써져 있고 이렇게 같은 부부끼리는 표시를 두 자씩 붙여놨죠. 그래서 나경이라는 건 어떻습니까? 24자가 연달아서 있기 때문에 잘못 읽다 보면 임자라고 읽지 않고 자계, 축간, 인갑 이렇게 읽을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 잘못 읽으신 거고, 이렇게 두 자씩 어떻습니까? 부부는 같은 부부끼리 해야지 옆집하고 쌍을 하면 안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두 부부끼리가 어떤 건지 아시고 이렇게 천간자와 지지자를 구분해가지고 두 자식 두 자식 공부하시면 이해가 훨씬 편하겠습니다. 그러면 나경이라는 거는 24자라고 그러는데 이 24자는 어떻게 생겼는가를 제가 한번 봐보겠습니다. 제가 나경에 보시면 천간자와 지지자가 있다는데, 그러면 천간자는 뭐고 지지자는 뭔가를 한번 봐보겠습니다. 이 천간이라는 거는 제가 십간이라고 해가지고 갑을, 병정, 무기, 경신, 임계 해가지고 이 십간이 있습니다. 이 십간하고 건곤, 간손 이 네 자, 10자와 4자가 합쳐서 14자가 천간을 이루는데, 우리가 나침판이라는 건 어떻습니까? 나침판이라는 거는 방위를 나타냅니다. 방위를 나타내다 보면 이 십간이라는 것 중에 갑을은 동을 가리키고, 병정은 남쪽을 가리키고, 무기는 중앙을 가리키고, 경신이라는 건 서쪽, 임계는 북쪽을 가리킵니다. 그러다 보니까 무기가 어떻습니까? 중앙을 가리키죠. 나침판이라는 거는 방위를 가리키는데 이렇게 중앙을 가리키다 보니까 필요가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 무기가 제외되고 갑을, 병정, 경신, 임계 이 8자에다가 건, 곤, 간손 이 4자가 들어가지고 저희가 천간자가 되는 겁니다. 제가 공부하셨던 이 천간자가 되는 거고, 지지자라는 거는 제가 12지 해가지고 동물의 띠를 가리키는 것, 자, 축, 인, 묘, 진, 사, 오, 미, 신, 유, 수, 해 해가지고 동물의 띠를 나타내는 이 12지 있죠. 이 12지가 나타내가지고 이 천간자와 지지자가 돼가지고 나경의 24자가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제가 그러면 이 천간자 지지자가 어떤 위치에 배속돼가지고 나경의 24자가 되는지를 제가 한번 그림으로 한번 봐보시겠습니다. 제가 통상 이렇게 원이 있거나 어떤 방위를 나타내지 않는 종이를 보셨을 때는 요 윗부분을 저희가 무슨 방이라 그럽니까? 윗부분을 저희가 어떤 북이라고 합니다. 북쪽을 가리키고 밑에 부분은 남쪽, 그리고 어르신들 보기에는 이 오른쪽 방향의 동쪽, 그리고 왼쪽 방향은 서쪽을 가리킵니다. 이렇게 이제 동서남북을 가리켰을 때 지금 보시는 이 북쪽에서부터 나경의 지지자는 뭐라 했습니까? 동물의 띠를 나타내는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가 되겠습니다. 이 부분을 북에서부터 이렇게 자, 축, 인, 묘, 진, 사, 오, 미, 신, 유, 술, 해 이렇게 나경의 지지자를 북에서부터 이렇게 12자가 배치되는 겁니다. 여기서 이제 참고로 이제 아셔야 될 게 뭡니까? 우리가 자라는 거는 동물로 뭘 나타냅니까? 제가 쥐를 나타내죠. 쥐. 축이라고 하는 거는 소를 나타내고, 인이라고 하는 거는 호랑이, 묘는 토끼, 그리고 진은 용, 뱀은 사죠. 그리고 오는 말을 가리키고, 미는 양, 신은 원숭이, 유는 닭을 가리키고, 술은 개, 돼지는 해가 돼지를 가리키죠. 이렇게 제가 이 방위 중에서도 동물이 나타나 있다는 거고, 나경 안에서 보면 어떻습니까? 자, 북은 자죠. 방금 보신 북쪽이 자인데 북은 동물로는 뭘 가리킵니까? 쥐를 가리키고, 남이라고 하는 거는 제가 오죠. 오라는 거는 제가 말을 가리킨다. 이렇게 방위 안에 동물이 들어가 있다는 게 이런 원리에 의해서 된다는 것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공부하셨던 어떤 자축인묘 진사오미 해가지고 지지자가 북에서부터 시계 방향으로 자, 축, 임, 묘, 진, 사, 오, 미, 신, 유, 술, 해 이렇게 12자가 들어가 있죠. 그러면 이거는 나경에 의한 지지자입니다. 지지자 말고 하나 남은 게 무슨 자가 있습니까? 천간자가 있죠. 이 천간자라 하는 거는 그 하늘을 가리키기 때문에 이 동쪽에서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지지자라는 거는 북에서부터 이 12개가 시작되고, 천간자라는 거는 동에서부터 제가 동쪽을 가리키는 게 갑과 동을 가리키는 갑과 제가 을, 갑을, 갑을이 들어가고 가운데 손이 들어갑니다. 손. 그리고 병정 하고 나서 건, 그 다음에 경신, 다음에 제가 건이 들어가고요. 임계, 그 다음에 간이 들어가는 겁니다. 이렇게 나경이라는 게 이 천간자와 지지자가 합쳐져 가지고 나경의 이 24자가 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걸 기준으로 해서 제가 이제 공부를 하시는 거고요. 나경에 보시면 제가 일상생에 많이 스며들어 있습니다. 저희가 시간을 자와 북쪽을 자라 그러고 남쪽을 오라 그랬을 때 저희가 우리가 새벽 0시를 뭐라 그럽니까? 제가 자정이라 그러죠. 자정. 이 자정이 이 자를 가리키는 겁니다. 이 자정. 정 반대 12시를 뭐라 그럽니까? 정오 그러죠. 그럴 때 이 정오라고 그러는 겁니다.
제가 이제 측량을 하시게 되면 우리가 남북선을 가리켜 무슨 선이라 그러면 자오선 그럽니다. 자오선. 이 자오선이란 게 이 북쪽에 자, 남쪽에 오 해가지고 제가 자오선 그러는 겁니다. 그렇듯이 저희가 이제 나경에 나와 있는 방이나 동물 같은 경우는 제가 일상생활에 어느 정도 스며들고 있기 때문에 이걸 공부하시면 조금 더 편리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